아, 우리 꼬마. 이런.
헬멧을 쓰고 와버렸네. 소고기 먹고 오랜만에 하려고 소고기 냉동한 거 이렇게 해놓고, 싱싱한 대파 든 남자, 무, 시원하게 해줄 콩나물, 네 가지 반찬.
아.
지금까지
아니 아니 이쪽으로 하니까 봐.
유리아주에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립밤 보습으로 좋잖아. 근데 이렇게 색감을 넣어가지고 두 세트를 보내주셨더라고요.
맞아 맞아. 리아주야.
롬앤이랑 다 콜라보한 거예요. 그냥 유리아주 콜라보 롬앤.
아, 그래요? 아, 그러네.
네, 감사합니다. 가위 첫 언박싱. 락앤락 건데 골드박스에 삼천 몇백 원에 떠가지고 두 개 샀거든요. 와,
잘 돼?
대박 잘 되는데? 와, 소리 들었지? 와, 와우. 와, 이거 락앤락 가위 되게 좋네. 고기를 절대 많이 볶지 않을 거예요. 조금만 익힐 거야. 그래야지 부드러우니까. 아, 오늘 운동 못 가겠다, 봉아. 아, 무가 너무 많나? 단단 다라단. 어, 이야, 미쳤어, 미쳤어. 자, 무슨 일이?
예.
자, 고기 많이 줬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뭔가 이거 <laughs> 같은 이거 맞나? 아니.
아, 콩나물 좀 이렇게 내 그 해서 내 쪽으로 할게.
응. 응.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리 봉봉수들 많이 보고 싶었죠? 이제 우리 성호가 더 이걸 못 참더라고. 계속 반찬 사 먹재. 꼬들빼기, 고사리, 도라지, 두부. 잘 먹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저희 이거 샀어요. 실리콘 숟가락. 응.
근데 좀 난 좀 별로야.
또 왜?
식감이 실리콘이 입에 들어가는 느낌이 되게 좋진 않아요.
잘 먹을게요.
네.
진짜 있잖아. 몇 년 만에 나왔어. 네가 간간히 해준 적 있잖아.
어어어.
마지막 기억은 좀 달았거든, 그게.
어.
근데 오늘은 좀 단맛 없이, 응, 그냥, 아, 어떡하지?
맛있네. 맛있네.
날씨가 시원해지니까 성호가 밥을 잘해줘요.
간이 오늘 어떻게 베스트냐?
미쳤는데?
아, 근데 더 너무 심, 비주얼이 심해서 안 되겠다.
아직도 우리 봉봉수들한테 이뻐 보이고 싶어갖고 조금 맛없는 고기 있잖아요. 고기 샀는데 좀 맛없는 거 그런 거는 무조건 이렇게 국 끓일 때 국거리용으로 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돌아왔네.
봉이 폼 돌아왔지?
제가 돌아왔어요.
음, 이제 진짜 맛있게 다시 폼 돌아왔어. 돌아왔다 야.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는 게 행복합니다.
응, 응. 다 내 거야.
음, 고기는 하나 올려줘. 고마워.
음, 너무 맛있게 포슬포슬하게 잘 익었다.
무가 잘 됐네.
음.
내가 다시 한번 요리를 한번 잘 해줘 볼게. 이제 날씨 탓도 못하니까.
아, 음.
근데 왜 고사리 같은 손, 고사리 같은 손 이래?
파, 파.
그럼 이거 도라지 같은 손, 도라지 같은.
아니, 보라니까.
어. 끝에. 아! 진짜 맹세가 그것 때문이야?
응.
이거 완전 보여줘야겠는데?
이걸 모르는 네가 너무 당황스러운데?
오! 나 처음 알았어. 손, 뭔가 손이 이렇게, 아, 이런 느낌에서 고사리 같은 손이란 거구나. 이제 알았다면 이제 알았어요. 오랜만에 남겨주세요. 아, 진짜 나 삼십사 년 인생에 처음 알았다니까? 음, 내가 보기한테 이런 지식이 없다니.
사실 몰라. 근데 맞을걸? 나 사실 나도 왜 고술 같다는 봤는데 딱 얘가 보이더라고. 그래서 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얘기했어. 근데 이게 맞잖아? 나 진짜 천재.
뭐야, 장난하는 거야. 이제 알았어요. 일단 취소.
근데 맞는 것 같아.
보기만 알고 있는 지식 좀 알려줘.
난 지식이 없는데?
예를 들어서 타이레놀 같은 거 엄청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았어요라고 엄청 많이 남겨주셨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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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것처럼 별거 아니어도 돼. 그냥
음, 생각나면 언젠가 말씀드릴게요.
음, 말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음. 나 밥 먹고 봉이랑 산책 좀 하게. 그리고 어디 이쁜 카페 가서 카페 커피 한 잔 먹고 오게. 내 말 들어. 제발 대꾸하지 마. 제발 대꾸하지 마. no라고 하지 마. 그냥 한 번만 yes라고 해. 그럴 거니까. 대답하지 마. 그냥 바로 그냥 반찬으로 넘어가.
헬스는? 헬스 가는 옷 입고?
내가 반문하지 마라고 했잖아.
헬스 가는 옷 입고?
응, 그래. 그건 오케이.
응.
오늘도 어제처럼 조금만?
그것도 오케이.
갔다 와가지고 북극성 오케이?
그것도 오케이.
연인끼리 또는 부부끼리, 응? 한 번만이라도 누가 뭐 하자, 뭐 먹자 했을 때 음, 음, 이런 거 하지 마라 봐봐. 그냥 오케이 알았어, 알겠어 해봐. 상대방 되게 좋아할 거야.
아마 많은 부부들은 그렇게 살았을 거야. 우리가 안 그래서 그렇지.
에이, 봉봉스라고 다를 줄 알아. 우리가 사는 게 똑같지? 아, 난 안 믿어. 난 안 믿어. 다 똑같아. 내가 거기 한번 홈캠 달아볼까? 그런지 안 그러는지?
우리 홈캠 달아야 돼.
음, 홈캠 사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뭔 줄 알아?
뭔데?
방금 네가 뭐라고 얘기했어. 내가 물으면 나 그런 말 안 했는데 라고 한 게 너무 많은 거야 서로.
<laughs> 아, 맞아.
과자 먹다가 내가 이렇게 뒤어가지고 핫뜨거 내가 이랬거든? 보고 쟤 완전 관종 아니야 라고 하는 거야.
난 그런 거 한 적 없어.
그게 내가 단에 꽂힌 사람, 내가 지능이 낮아가지고 단에 꽂히잖아.
아, 한 적 없다니까.
기분 나빠가지고 다 하고 나서 근데 니 그런 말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관종? 내가 그런 말 했다고? 또 이러는 거야.
아니, 난 관종이라는 생각을 안 했거든.
봐 봐봐 봐봐. 미친다니까. 그래서 인스타 홈캠을 달아야 된다니까 집에.
왜냐면 네가 그렇게 했을 때 관종이라고 느끼지 않았어.
다친 사람 말이 좀 더 정확하겠지? 내가 밥이 되게 많았거든. 지금 줄질 않잖아.
그거 줄까? 국물 좀?
어, 좀 좋지.
봉이는 근데 화법이 그거 왜 그래?
음, 봉이도 근데 그런 학원 많이 써. 내가 맨날 그래가지고.
싸가지 없이 굴지 마!
그러니까 독인 개긴 니캉 내캉 우리 함께 영원토록 forever. You know what I mean? You know what I'm saying?
그만?
맹세하고 일부러.
미친 거 아니야? 자기한테 고기 열 개 넣고 나한테 고기 하나 넣어줬어. 국물만 퍼주고.
맹세하고.
사람이야? 진짜 내가 다 끓였는데 고기 씨- 자기한테는 고기 지금 이만큼 넣고 나한테는 고기 하나를 넣어줬어, 하나를.
맹세하고 내 고사리 먹었어?
음, 음.
먹었다고?
아, 그냥 카페 가지 말자. 힘들다.
왜 근데 안 가고 싶어졌어?
먹다 보니까 배도 부르고 좀 덥고 하다 보니까 결론 더워서야.
그렇다고 네가 겨울도 싫어하잖아.
스키복을 바지 입고 다녀요. 비니 귀 덮어야 되고 마스크 필수야. 그러면
야, 니 말이 해. <laughs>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보고스들 보기가.
미안 미안. 말을 하든 먹든 트림을 하든 셋 중에 하나만 해야 되는데 셋 다 하려고 그랬는데 미안.
뜨거운데? 어, 괜찮나?
공주님이 오늘도 너무 오고 싶다고 했잖아요.
응. 맞아, 오랜만이야. 이거 뭐 둥어리 뜨거운데 괜찮나?
우리 여기 많이 오긴 했나 보다.
포인트가?
응. 육천오백 원이 쌓이는 수준이면 많이 왔지.
아, 내가 바지를 입어서.
음!
맛있어?
음. 견과류가 더 많아진 것 같아.
음. 오래가는 커플 이유가 있다. 건강한 관계 일곱 가지 조건. 우리는 몇 가지인지 한번 보자.
응.
첫 번째.
싫으면 싫다. 감정을 편하게 말할 수 있다.
맞아.
힘들다고 말하면 위로받을 수 있다.
반반?
아니, 이건 나는 바로 근데 위로받는다 생각했는데.
아, 그래. 그러면.
긍정의 비율이 부정 반응보다 다섯 배 이상 많다.
X.
싸워도 잘 회복한다.
그렇지.
혼자 있는 시간도 괜찮고 같이 있어도 괜찮다.
어, 그치.
또 서로의 꿈과 성장을 응원해준다.
그치.
부모로부터 독립이 되어 있다.
그치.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거네, 우리.
여섯 개 맞았네, 여섯 개.
어.
오늘은 또 공주님이 짜장면을 드셔야겠다네요. 진짜 돼지 한 마리 키우기 너무 힘드네요.
뽑아줘. 아우, 다른 사람들 다 먹고 다 사는 거.
아, 아직 안 했어요. 네네. <laughs>
그렇죠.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와, 겁나 맛있어.
응?
진짜 맛있다. 네? 맛있어.
응. 맞아, 이런 맛이었다.
응.
응.
맛있지?
응.
간이 딱 좋네.
응.
그러니까 이건 간이 돼, 돼야 맛있는 것 같아.
시킨 보다.
음.
나중에 먹어요.
아, 나중에 안 먹을 수도 있어서 많이 먹어요.
먹어 먹어.
아, 나중에 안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같이 먹자.
아, 그냥 먹어. 그냥 먹을 거야.
이렇게 같이 먹자. 이렇게 같이 먹자. 흑발로 염색하고 레이밴 레이밴.
제니 때문에 산 거잖아. 혹시 왜 이거 찍으라고 한 거야? 아, 네 시그니처 보여줘. <laughs> 타잔이 되고 싶은 쿼카.
되게 나 지금 꼴뚜기로 찍고 있는 것 같은데 비치는 거 보니까.
괜찮아. 우불식당 고래사 어묵으로 나왔습니다. 엄청 자극적이어 보이죠? 국물을 라면 먹듯이 적게 넣잖아요. 그럼 진짜 너무 짜거든요. 그냥 정량 맞춰도 돼요. 팽현숙 쌤 깍두기.
살벌하죠?
네.
맛있겠죠? 음, 다행히 면은 엄청 짜진 않다.
기가 차지. 아, 그래?
음, 면은 먹었을 때. 음, 깍두기는 적고.
음!
알게요. 음,
포장마차에서 우동 팔 때 그냥 이 우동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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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쑥갓 탁 해가지고
음.
맛있어요.
음. 깍두기 잘하시는 것 같아. 음.
음. 아따. <clears throat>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다. 아까 햄버거 세트 하나 먹었는데.
그러니까.
핫 크리스피 버거 롯데리아에서 세트를 하나 먹었는데 정말 먹은 것 같지도 않더라고.
음. 요즘에 네 배고프다는 소리 되게 많이 해.
미안해. 미안해. 배가 고파. 근데 이상하게. 내가 되게 눈치가 보여. 배가 고파서 그냥 배고프다 했는데도 진짜 눈치가 보여 그냥. 되게 네 앞에만 있으면 내가 돼지 같아. 보통 하루 한 끼 먹으니까 당연히 배가 고프지. 지금 이거 먹고 있으면서 솔직히 배 하나도 안 차. 먹으면서도 다른 먹는 생각이 나. 미안해. 이런 나라서 미안해. 이거 안 먹었지? 이 어묵.
응.
먹어.
응.
이거 먹었어?
요즘 먹고 있어. 니 먹어.
응.
나 좀 그만 싫어해. 나를 왜 싫어해 근데 갑자기?
내가 니를 언제 싫어했는데?
오늘 갑자기 너무 싫어했잖아. 저기서 나를
너가 언제?
계속 싫어했잖아. 왜 싫어했어?
내 기준에서 네가 니의 모습이 어떤지 내가 한번 흉내 내줘도 돼?
음.
아 진짜 나한테 밥을 쳐먹이라고! 밥을 먹이라니까? 아 진짜 짜증나네.
나 처라는 말 안 했어. 왜 엠에스지 부어? 내가 근데 처라는 말 언제 붙였어? 나한테 밥을 먹이라니까? 이렇게 귀엽게 했지.
그렇게 귀엽게는 안 했어 성호야. 니는 왜 엠에스지 쳐? 니를?
내가 처 했어 안 했어?
쳐는 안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하다 보니 내 말투로 나와서 그래.
근데 왜 처를 붙였어? 그건 니야. 나 내가 아니고.
방금은 그건 니 아니었어. 니 언제 그렇게 했는데 귀엽게.
내가
니 그렇게 귀엽게 안 했어. 되게 경박스럽게 했지.
음.
아 진짜 배고프네. 아 이거 먹고 싶고. 아 일이 왜 이렇게 하기 싫지? 아 나 좀 힘든가 봐. 이런 느낌으로 하루 종일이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아까 내가 니한테 가가지고 사랑 속삭인 걸 왜 다 빼? 왜?
니 공용 국자 지금 뭐 하는 건데? 그거 입으로 쓸 거면은 내가 이걸 왜 들고 왔어?
어, 니 이제 다 퍼주고 난 이거 이거밖에 없.
내가 그만 먹는다고 했어?
응, 미안. 그리고 니랑 나랑 둘이 있는데 무슨 공연 공연 거리는 게 맞냐?
코 삼키지 마.
먹어. 뭘 웃어?
계속 아니고. <laughs> 먹어! 내가 있지. 개야?
내가 줘?
먹어.
먹어.
니 먹어!
이거 니 먹어. 먹어라.
뭐, 니 먹어라.
니 먹어라.
니 배고프다며.
근데 니 먹어라. 그냥
뭐 한 거야 지금?
먹어라. 먹어라. 나 있으니까 먹어라.
니 먹으라고. 아니, 다 먹으라고 돼지야. 니가 다 먹고 싶다며. 니 배고프다며.
응?
지금 바른 약 다 썼는데 내가 일주일 넘게 그게 없어가지고 지금 못 써서 그럴 수도 있어.
야, 그럼 오늘 그럼 왜 처방을 달라 하지 왜 안 했냐?
너무 비싸서 팔만 원이나 하지.
사면 되지. 안 쓸 거야 그러면?
너무 비싸잖아 팔만 원이.
언제 팔만 원인데? 한 달에 한 번 아니가?
두 달.
두 달에 한 번인데 왜 안 써? 한 번만 더 사면 되는 거네 그러면.
응.
사!
왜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
그게 뭐라고 왜 안 사냐 이 말이야.
이제 돈 아까워잖아. 아, 다 양보했더니 먹을 게 없네.
야, 뭘 다 양보를 했냐. 왜 말을 그렇게 하냐.
니 배고프다고 해서 어묵 나 두 개 먹었어. 니 몇 개 먹었는데 어묵?
그만해. 몰라.
그 많던 어묵 중에 딱 두 개 먹었어. 봉 하나랑 네가 넓적한 거 그거 하나.
응. 아.
나 지금 배고파.
<clears throat> 뭐 좀 더 해줄까?
오렌지 까. 양 좀 작으면은 내가 내도 배고픈데 니 남겨서 주는 거 아나? 엄청 많이 자주. 아나 모르나.
몇 번 눈치챈 적 있어. 알면서도 모른 척했을 뿐.
니 그 배고픔이 사랑보다 더 크더나. 니 사랑하는 사람 배고픈 것보다 니 배고픈 거 채워지는 게 더 급하더나.
오늘 영상 전량 폐기다.
폐기해라. 어.
폐기다 폐기.
링클 저 미생물 밥 먹여야 돼서 컴포즈 가서 원두 이거 받아오고 자미당 빵 사는 김에 이것도 해오고.
아니 링크리를 거의 죽을 뻔했거든. 거의 떡이 돼가지고 진흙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돌아가지를 못하는 거야.
어, 어, 어,
그래가지고 내가 선풍기 해가지고 다 수분 날리고 다시 겨우겨우 살려가지고 최고 좋아하는 게 빵, 탄수화물.
어, 어. 지금 미생물 주려고 이렇게 바리바리 싸우는 게 이게 맞냐는 거지. 진짜 반려동물 키우는 거는 어지간한 책임감 아니고선 하면 안 돼.
니들 제일 좋아하는 거 오늘 아주 포식해라.
자미당에서 이거 찹쌀 도너츠 여섯 개, 꿀호떡 두 개, 핫도그 두 개.
맛있어.
<laughs> 저녁에는 한강라면 찾아보자.
자, 응.
맛있다.
응. 분쇄기도 하나는 있으면 좋겠다. 너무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그냥 막 넣을 수 있을 때는 재 넣고 좀 막 계란 껍질 뭐 대파 이런 거 갈 때는 그냥 분쇄기 해버리고.
음.
엄청 바삭하다. 바삭해서 천장이 까질 줄 알았더니 부드러워.
음. 음. 맛있어요.
너무 허겁지겁 먹는 거 아니야?
음.
체하겠다.
음. 안 돼.
괜찮?
음.
안 체해?
안 돼.
응.
나 이거 하나만 먹을게.
아니야, 그거 많이 먹어. 이거 봉이 세 개, 나 세 개야.
응?
오늘은 좀 그렇지.
응?
그러니까 좀 당황스럽더라고.
엄청 달.
근데 왜 두 개를 먹어?
이게 맛있어.
맛있어?
음.
내가 빵을 꺼내놨는데 봉이가 자미당을 가자고 했잖아. 그래서 자미당을 맛있게 먹었지. 그러니까 프렌치 토스트가 먹기 싫은 거야. 하루에 빵 두 번 나도 힘들거든 솔직히. 아무리 돼지여도.
제가 프렌치 토스트를 이렇게 해놨거든요. 네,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숙성을 했습니다. 감자 타르트인데 이거는 성호 친구가 보내줬어요.
이거 얘기 하나 해줘야지. 계란 꺼내다가 냉장고에서 계란 다 깨가지고 내가 다 치워줬지.
음, 고마워.
가끔씩 참 빵을 해주려고 해. 왜 이렇게 가끔씩 빵을 해주려고 하는 거야 진짜. <laughs> 아 진짜 빵 좀 그만해주면 안 돼. 진짜 먹기 싫어.
왜 또 끼를 부렸어?
이런 구도는 뭔가 처음인 것 같아.
맞아, 처음이야.
그래서 나도 되게 신기해서 그랬어.
잘 됐쥬?
이거 우리 그 주사 맞을 때 엉덩이 해주는 거 알지? 이봉이 샀어.
오백 개 육천 원?
음, 알코올 냄새.
음. 핸드폰 헬스장 갔다 왔을 때가 제일 찝찝하거든.
내가 영상을 안 찍었는데 조금 전에 밥을 두 그릇을 먹었어. 비엔나 소시지 열 개에다가 달걀 세 개에다가 소고기 뭇국 남은 거에다가.
안 익은 것 같기도 하고.
음, 다 익었고 맛있어.
맛있어?
음,
먹기 싫어?
음, 먹어, 맛있어. 음.
응? 비리다.
어떡해 그러면 봉이?
뭐가?
봉이가 못 먹으면 어떡해?
내가 봉이 해준다고 했잖아.
근데 이거 우리 집에서 먹을 사람 또 있어.
아, 링크리. <laughs>
내 식빵 좋아해.
링크리의 최대 단점이 뭐라고? 치명적인 단점?
사람들이 회식할 때 자꾸 뭘 싸가려고 한다고.
링크리 줘야 된다고?
음. 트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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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르릉. 이거 설탕 딱 해가지고 딸기잼 해줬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다음에 해줄까?
기름에 지진 빵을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턱 좀 개지 마.
음. 이게 정말 저작 활동이구나.
정말 입을 움직이는 행위.
음.
이야, 이제 설마 이제 김치가 곧 없나?
아, 더 있어. 근데 이거 너무 많잖아.
아, 그거 다 넣으면 좋겠다.
진짜?
어, 진짜 다 넣었으면 좋겠어. 진심.
김치가 매번 부족하다고 느껴?
항상. 와, 사랑이 들어갑니다.
아, 너무 많다니까.
아니 아니야. 넣고 국물을 빼야지.
음.
김치를 빼면 어떡해. 야, 간발의 차다. 이거 봐봐.
아니, 되긴 하는데 너무.
우와, 이거 봐봐. 근데 국물 좀 빼긴 해야지.
어, 너무. 참치 두 캔에 다진 마늘 두 개에 대파, 그리고 사골 이 링 네 개.
응, 응.
넘치고 난리 나요. 끝장 나버리네요.
너무 맛있는데?
엄청 작게, 작게 넣었는데? 아, 음, 음, 맛있네.
응.
아, 술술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이거 뭐에 솔트 소금.
맞아.
어, 후추 냄새 좋아해.
너무 많이 싸먹으면 짤 거야.
음. 음, 짜장.
음, 조금씩만, 조금씩만 싸먹으면.
맛있어. 아니야. 날씨 좋을 때 해 먹어야 돼. 이렇게 가을일 때.
맞아, 많이 해 먹어야 돼.
어.
추우면 이제 그렇죠.
그럼 맨날 먹자.
먹지, 좋지.
어, 뭔가 이제 이거 먹어봐. 빨리.
이거?
먹어봐. 빨리.
그냥.
어. 음, 미쳤지.
와, 니도 먹어.
알았어, 알았어. 난 조금 더 있어.
밥이 달아.
미쳤다.
어, 지금 밥이 설탕이야, 밥이 설탕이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 와. 무조건 거야.
뭐, 쌈장 진짜 맛있다.
와. 고깃집 안 부럽다.
음.
음, 간이 딱 좋아. 미쳤는데.
와.
음. 와.
막 쌈장 미치지?
음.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맛있냐? 아무리 배가 고팠어도 이렇게 맛있다고?
와.
잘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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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안 먹어봤어? 이렇게? 맛있지, 김치?
얼마 없네.
아, 끝이야.
야, 이거 그냥 먹지.
응.